안녕하세요. 지난 시간에 배웠던 if 함수 중첩에 대해서 조금 더 보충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If 함수는 if 가로 열고 처음이 조건이에요. 요 조건, 조건을 준 다음에 이 조건에 만족하면 첫 번째 거 실행하고 조건에 만족하지 않으면 두 번째 거를 실행해야 되는데, if 함수의 단점은 조건을 갖다가 한 번에 한 가지만 집어넣을 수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여러 개의 조건을 그 검색하려면 일단 첫 번째 거 검색을 한 다음에 첫 번째 게 아니면 그 다음엔 여기서 다시 가로 열고 또 if, 이 안에 또, 또 if 해서 또 여기 가로 열고 여기다가 조건을 쓰고 이런 식으로 if를 계속 안에다가 들여서 중첩을 써야 그래야 여러 가지 조건을 쓸 수가 있었어요. 그런데 이 함수를 중첩해서 사용하다 보니까 저는 아이패드만을 이용해서 넘버스를 이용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이 아이패드에서는 함수를 중첩시켜 보니까 이 마우스로 아니면 손으로 이렇게 잘 찍혀지지가 않더라고요. 자꾸만 엉뚱한 곳이 찍혀서 이렇게 함수를 중첩해서 이용할 적에는 될 수 있으면 셀 이름, 셀 이름을 직접 키보드로 입력을 하시는 게 중첩시켜서 사용할 때 제대로 이 선택을 할 수가 있을 겁니다. 아, 이 얘기가 또 옆으로 빠졌는데요. 저는 처음에 이 강좌를 시작하게 된 이유가 제가 설명했던 것을 너무 어렵다는 의견들이 많아서 조금 더 쉽게 설명을 해보자 해서 이 기초 강좌를 마련했었는데요. 함수를 중첩하는 과정에서 점점 더 깊이 들어가다 보니까 애초에 초심을 벗어나서 자꾸 어렵게만 설명을 하게 됩니다. 그래서 처음으로 돌아가서 과연 if 함수에서 요 조건, 요 조건이 어떨 때 만족을 하는지, 이 만족을 했을 때 첫 번째 게 실행이 되고 만족을 안 하지만 두 번째 게 실행이 되는데, 어떨 때 만족을 하고 어떨 때 그 거짓으로 되는지 그거에 대해서 오늘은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기다가 요 셀에다가 자, 숫자를 아무거나 입력을 하고 이 셀에다가 if 함수를 써서 조건을 한번 걸어보도록 하겠습니다. 함수를 쓰려면 먼저 는을 입력해야죠. 는 함수를 쓰겠다 fx if if를 쓰면은 이렇게 맨 처음에 조건식이 뭐냐, 여기서 조건은 조건은 요 앞에 셀을 조건으로 두겠습니다. 이 앞에 셀이다. 요 앞에 셀을 조건으로 하고 컴마 만족할 적에는 여기다가는 참이라고 입력하도록 하겠습니다. 참이라고 입력할 적에는 항상 쌍따옴표를 먼저 입력하고 글씨를 써야, 그래야 이런 글씨가 제대로 입력이 됩니다. 자, 컴마 거짓일 적에는 다시 쌍따옴표 입력하고 거짓. 자, 요렇게 참이라는 글자와 거짓이라는 글자가 나오게끔 한 다음에 확인을 눌러보면, 자, 지금은 참이라고 나왔어요. 그러니까 숫자 이는 참이구나. 그러면 삼은 또 참, 오는 참. 숫자는 다 참이구나. 아니다. 영이라고 입력하면 거짓. 처음 하시는 분들이 어떤 게 참이고 어떤 게 거짓인지 그걸 개념을 잘 못 잡는데요. 이 컴퓨터는 영과 일로 이루어진 비트, 비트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그러니까 영일 적에는 다 거짓이고 영이 아닌 모든 것들은 다 참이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자, 요 개념을 아시고 계셔야, 그래야 나중에 논리 연산자라든지 요런 것들을 설명할 때 조금 더 쉽게 사용할 수가 있을 겁니다. 자, 오늘은 이 조건이 참이 뭔지 거짓이 뭔지를 알아야 and 함수나 or 함수를 설명드리기가 쉬워서 일단 참과 거짓 요거에 대해서 설명을 드렸습니다. 감사합니다.